안녕하세요. 현대참선원의 노천입니다. 제가 마음을 가르치는 교육가이고 마음을 연구하는 연구가이다 보니 누구보다도 이 마음에 대해서는, 마음의 실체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저에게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마음이라는 건 형이상학적이고 추상적이고 이런 개념으로 다들 정리를 하시는데 마음의 실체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마음이라는 건 간단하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마음은 생각과 느낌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생각과 느낌이 마음이라면 그 생각과 느낌이 자꾸 자꾸 쌓이고 쌓여서 우리들의 삶을 형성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그 삶에 각인된 정보다 혹은 기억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은 절대로 보는 것을 벗어날 수 없으며 생각과 느낌이니까 그게 켜켜이 생각과 느낌이 더해지고 또 생각과 느낌이 더해진 게 우리가 살고 있는 살아온 삶이라면 마음을 생각과 느낌이라고도 말하지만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살아온 삶이라고도 표현하고 지나온 과거의 모든 기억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 과거의 삶과 기억 또한 생각과 느낌 또한 보는 것을 벗어날 수 없으며 듣는 것 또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이라는 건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면 결과로 알아왔던 모든 것의 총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의 마음을 굳이 말로 표현하다 보니까 과거적 기억이다, 그 기억 속에 묻어있는 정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실체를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니까 많이들 당황하고 또 많이들 힘들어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제 책에는 마음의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간단하게 몇 줄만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굳이 말로 표현하다 보니까 자기가 살아온 지난 삶의 과거가 마음이고 과거, 그리고 지난 삶의 결과가 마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의 마음은 몸이 생긴 이후의 삶의 발자취라고 보면 됩니다. 아까 말했던 거, 과거의 모든 기억의 총체, 모든 정보의 총체, 이걸 과거의 삶의 발자취라고 표현합니다.
즉 몸이 있기 이전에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 핵심은 잘 여러분이 이 키워드는 이 팩트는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여러분 몸이 태어나기 이전에는 여러분 마음이 없었습니다. 즉 응애하고 몸이 태어나는 그 순간에 프로이트가 말한 것처럼 6세, 7세 때 자아가 형성되면서부터 마음이 태동하기 시작해요. 물론 사람의 근본적인 본성적인 마음은 태어남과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지만 여러분들 적어도 가짜 마음이라고 알고 있는 그 일그러진 자아 그리고 조각난 자아는 프로이트가 말한 6세나 7세 때 형성된다라는 사실, 그 팩트 잘 기억하시고, 즉 몸이 있기 이전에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자기라고 알고 있는 자기는 몸이 생긴 이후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혀있죠. 제 책의 내용인데, 그러면 마음이 자기가 살아온 과거의 삶이라면 과거는 또 무엇으로 존재하는가? 이건 아주 중요한 핵심 키워드인데, 그것은 바로 삶의 기억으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지나온 과거의 기억으로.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음은 생각과 느낌이 켜켜이 쌓이고 또 쌓여서 더해져서 혹은 계속해서 만들어져서 삶의 기억으로 존재한다는 것. 그러면 이 기억을 가지고, 삶의 기억을 가지고 우리는 마음이다 혹은 의식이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온 삶의 기억에는 과거의 경험은 물론 모든 기질적 특성, 즉 유전적 요인이 환경적인 요구 조건과 상호작용하면서 마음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마음이라는 건 여러분들의 기질적 특성이 있죠. 여러분들 기운의 파동이라고 하는데 기질적 특성 같은 거. 그리고 유전적 요인이 환경적인 요구 조건과 만난다. 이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큰데, 여러분은 이 마음이 왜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의 환경과 부모님들의 유전인자가 복제되어서 그 부모님들의 인성과 교육관이 혹은 세계관들이, 가치관들이 여러분들의 환경적인 요구 조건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것. 그 조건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마음이 자기라면 마음은 또 이게 동시성을 가지고 있어요. 양면성하고는 다릅니다. 동시성이 뭐냐면 그걸 음양이라고 표현해도 좋은데, 춥다고 생각하면 더운 것이 떠오르고 또 덥다고 생각하면 또 시원한 것이 생각나고 또 덥다고 생각한 그 순간에 동시에 부채나 선풍기, 에어컨 같은 거 떠오르는 거 있죠. 이런 걸 동시성이라고 합니다. 양면성하고는 달라요. 이와 같이 마음이란 어떤 상황이 일어날 때, 인식될 때, 그러니까 인식된다라는 말은 받아들이거나 거기에 놓일 때 조건화되어서 인식될 때 그 상황을 해결하려는 반대작용 또한 일어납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마음의 두 얼굴인데 이걸 무의식의 두 얼굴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반대작용이 일어나는 것. 즉 없던 마음이 일어나는 것은 음과 양의 두 힘이 반대로 작용할 때 일어납니다. 이 반대로 작용할 때는 팽팽하게 당긴다는 말인데 이걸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해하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마음이란 없습니다. 형체도 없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단지 음과 양의 두 에너지가 마치 줄다리기를 할 때 그 팽팽하게 당기잖아요. 줄은. 그 줄의 무게중심이 바로 당신의 마음입니다. 이 팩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형체도 없는 이 마음이 어딘가로 기울 때, 즉 이걸 조화로운 마음은 양변을 버려서 조화로움 속에 드는 거, 이게 중도인데 양변을 버려서 이 마음도 아니고 저 마음도 아닐 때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할 때 그 중심을 유지하는 힘, 그걸 여러분 마음이라고 합니다. 본래 마음이라고도 표현해도 맞는 말이겠죠. 형체도 없는 이 마음이 어딘가로 기울 때 똑바로 세워주는 중심자리가 바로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보는 것을 벗어날 수 없고 듣는 것 또한 말하는 것 또한 벗어날 수 없다고 했으니 생각과 느낌이 켜켜이 쌓인 마음이 삶의 기억이라면 삶의 기억을 총체적으로 나누어 버리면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며 결과로 아는 모든 것이 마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마음을 항상 유지하기 위해서 지켜지는 마음, 그것이 중도이자 중용인데 그건 양변을 버려서 조화 속에 드는 겁니다. 보통 우리는 이런 걸 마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잘 정리해 주십시오.